스파츌라로 바셀린을 손등에 덜어줘요. 그리고 나서 짠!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서 양손에 펴바른 뒤에 이렇게 톡톡톡 발라주시면 정말 산뜻하게.
파란색 뚜껑의 바세린, 아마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저도 아주 오래전부터 이 바세린을 즐겨 썼었는데요. 근데 요즘 이 바세린을 마치 피부의 만병통치약처럼 믿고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무작정 많이 쓰면 피부에 해롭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바세린의 효능, 그리고 사용법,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피부과 제약회사에서 엄청 오래 일을 하면서 진짜 많은 피부과 원장님들을 만났는데요. 대한피부과학회에서 가장 유명하신 원장님의 진료실에 이 바세린이 아주 큰 대용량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아, 원장님 이렇게 큰 용량의 바세린을 어디다 다 쓰세요? 여쭤봤더니 추운 겨울이나 건조할 때는 수시로 얼굴에 펴발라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먼저 이 바세린은 정말 강력한 보습력을 가지고 있어요. 피부의 수분 증발을 차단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데요. 피부에 바르면 아주 얇은 보호막이 형성되면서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줘요. 그래서 건조하거나 자극받은 피부에 정말 효과적이죠. 저는 주로 밤에 깨끗이 세안을 한 뒤에 기초 제품을 마치고 마지막 단계에서 바세린을 아주 얇게 펴발라주는데요. 근데 이 바세린 제품이 아시다시피 엄청 꾸덕한 젤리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발랐을 때 답답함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꾸덕한 바세린을 아주 산뜻하게 바를 수 있는 저만의 꿀팁 알려드릴게요. 우선 스파츌라로 바셀린을 손등에 덜어줘요. 그리고 나서 짠! 이 알로에 젤을 섞어줍니다. 소량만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서 지금 저는 세안하고 나서 기초 화장품을 마친 상태거든요. 이렇게 양손에 펴바른 뒤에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주시면 정말 산뜻하게 바셀린을 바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끔 이 바셀린 특유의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바셀린에도 정말 종류가 많거든요. 그 중에서 알로에 그림이 그려진 알로에 제품은 향이 정말 괜찮거든요. 쓰실 때 이 바세린 알로에 제품 한번 꼭 써보세요. 그리고 저만의 바세린 사용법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주름 중에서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이 눈가 주름과 입가 그리고 팔자주름이죠. 아주 소량 주름이 걱정되는 눈가에 이렇게 톡톡톡톡 덧발라 주시고요. 그리고 제일 신경 쓰이는 이 팔자주름에도 발라주세요. 특히 이 팔자주름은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더 도드라지더라고요. 그 이유를 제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저는 잘 때 보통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자거든요. 그러면 의도치 않게 피부가 이렇게 눌려지면서 팔자주름이 생기는데요. 주무시기 전에 팔자주름에 바세린을 꼭 바르고 주무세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피부가 눌려서 생기는 팔자주름을 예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바세린을 클렌징 할 때 사용하기도 해요.
클렌징 오일 대신에 이 바세린을 좀 듬뿍 마사지하면서 발라주면 피부 내에 있는 노폐물이라든지 기름기가 확실히 잘 제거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클렌징 하실 때 이 바세린 제품 한번 써보세요. 근데 이 바세린이 모든 피부에 좋은 건 아니에요. 너무 많은 양을 바르면 피부가 숨을 쉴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모공이 막히거나 피지 분비가 더 많아질 수 있어요. 특히 여드름이 있는 피부에는 많이 바르면 여드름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심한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는 소량으로 주름 부위에만 조금씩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피부에 자극이 적지만 아주 민감한 피부라든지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피부는 또 자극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전에는 피부에서 가장 예민한 부분이 바로 이 팔 안쪽이거든요. 여기에 테스트를 해보시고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러면 조금씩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세린의 효능과 사용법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결론적으로 이 바세린은 피부 보호와 보습에 매우 효과적이지만 과용하지 않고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하는 게 참 중요하겠죠. 만약 피부에 자극이 있거나 여드름이 난다면 바세린 대신 꼭 다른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이 피부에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올바른 화장품을 사용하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